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감독입니다. 6월도 하순으로 접어들었습니다. 벌써 올해의 반이 지나갑니다. 좀 있으면 지리한 장마가 시작됩니다. 여기저기서 낭보가 쏟아지는 오름수위가 곧 오겠네요. 다들 대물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있는 이곳은 지곡낚시터 제방권입니다. 여기는 수심이 어마무시한 곳입니다. 제방권 가운데가 11m쯤 됩니다. 해서 가장자리권인 5, 6m의 수상좌대를 설치했습니다. 토종붕어연구소입니다. 예전에 지곡낚시터에는 이곳까지 좌대가 있었습니다. 바로 토종좌대라 불리웠죠. 수심이 깊어서 토종이 많이 출몰하는 곳, 1년에 한두 번은 토종 오자가 나오는 곳으로 이름난 곳에 수상좌대를 설치, 토종붕어연구소를 개소했습니다. <laughs> 저는 양어장뿐이 아니라 노지 낚시도 좋아합니다. 그래서 노지를 다닐 때 보면 목줄 길이가 어떤 분은 35cm까지 쓰시는 분도 계시고, 또 어떤 분은 합사를 쓰시는 분, 바늘을 크게 써야 한다는 둥. 정말 그럴까? 저도 귀가 얇아서 그때그때마다 따라서 바꾸곤 했지요. 그래서 지난 5년간 향붕어 실험을 했다면 이젠 이곳에서 토종붕어도 함께 여러 가지 실험도 여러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함께 시청하시면서 함께 연구해 봅시다. 오늘 첫날입니다. 첫날은 올 옥수수로 낚시를 하면서 과연 토종붕어가 나오는지, 만일 나오면 토종붕어와 향붕어 비율이 어느 정도나 될지 보겠습니다. 아울러 토종과 향붕어 구별법도 여러분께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재미있고 멋진 낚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낚시! 오늘 채비는 올수유입니다. 여러분, 올수유 절대 강자. <laughs> 올수유에 옥수수 목줄은 정확하게 20cm 썼습니다. 20cm, 20cm로 시작합니다. 제가 오랫동안 써왔던 길입니다. 20cm. 옥수수 낚시는 20cm. <laughs> 찌는 모두 dimple, 노지 dimple 4호로 세팅했습니다. 채비는 올수유고요. 여기는 걸리는 게 없어서 채비 손실이 없습니다. 그래서 올수유를 뒀습니다. 수심이 어마무시합니다. 초리대 끝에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가면 지금 유동이 돼 있어 놔 가지고요. 이거 보십시오. 이거 보십시오. <laughs> 초리대 끝에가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 낚싯대를 처음에 던져놓고 난 다음에 해야 할 일이 있죠. <laughs> 자, 여러분, 바로 이겁니다. 미꾸라지 밥이라고 쓰여는 있지만 토종붕어가 환장하는 밥이라고 읽는다. 요거를 어서와 보리밑밥이랑 반씩 섞어서 옥수수 물이나 물을 조금 섞어야 이 가루가 날리지 않습니다. 토종붕어들이 아직도 이 안에 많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미루어서 짐작해 보면 향붕어들은 부화하고 치어서부터 이제 어느 정도 성어가 될 때까지 한 2년 동안 수심 1.5m에서 2m 가까이 되는 양식장에서 자랍니다. 더 깊은 곳에서 하게 되면 나중에 출하할 때 그물질하는데 이제 힘드니까 1.5m에서 2m라고 합니다. 거기서 2년 동안 자란 아이들이 아마 부레가 2m 안에 적응돼 있을 겁니다. 근데 갑자기 얘네들이 와서 10m, 뭐 이런 5m, 6m 이런 곳으로 내가기는 좀 힘들다. 그래서 아마 그래도 뭐 오랫동안 몇 년을 이렇게 거쳐서 여기서 살았던 아이들, 그런 향붕어들은 이 깊은 곳까지 적응이 될 수도 있겠죠. 이제 불에 공기를 넣었다 뺐다 하면서 적응이 될 수도 있는데, 그래도 아무래도 이곳은 토종붕어가 조금 더 많이 서식을 하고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오케이. 오오오. 오오오. 이야, 야, 이게, 이야. <laughs> 야, 이게 토종인가요? 아, 토종인가요? 한번 보겠습니다. 와, 좋습니다. 야, 이거, 야, 들어와라, 들어와라, 들어와라. 오, 토종입니다. <laughs> 분명합니다, 토종이. <laughs> 어이구야. 야, 아, 여러분. 아, 역시.
정말 멋지게 찍어 올라왔습니다. <laughs> 토종붕어가 확실합니다. 한눈에 봐도 딱, 이야, 멋진 토종붕어가 올라왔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 <laughs> 토종붕어하고 향붕어 비교하는 법을 설명드리면서 계측 한번 해보겠습니다. 4자는 좀 안 되고요. 허리급은 뭐 향붕어하고 토종붕어하고 뭐 바로 한눈에 봐도 이렇게 차이가 나죠. 37 정도 나오는 붕어인데요. 자, 보시겠습니다. 요 측선에 점들이 있습니다. 점들이. 처음 10개는 앞에 이렇게 있습니다. 토종붕어는요. 그 다음에 이 중간에는 중간 10개는 중간에 있고 끝에 10개는 끝부분에 이렇게 가 있습니다. 끝부분에 이렇게 나와 있죠. 이런 것이 토종붕어입니다. 아, 자, 기가 막히죠? <laughs> 와, 첫수가 아주 멋지게 올라왔습니다. 고맙다, 붕어야. 야, 역시. 여기는 어디? 지곡낚시터 토종붕어 연구소입니다. 자, 6월 24일인가요? 24일 아침에 나온 토종붕어 37 늠름한 붕어입니다, 여러분. <laughs> 멋있죠? <laughs> 인사 한번 할래, 너도? 아, 그렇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는 지곡낚시터 토종붕어 연구소입니다. <laughs> 자주 찾아오세요. 예. 아, 감사합니다. 어이, 낚시! 잘 가라. 오, 잘 가라. 아이고, 잘 가라. 고맙다. 이렇게 실험에 응해줘서 고맙다. 어우, 구독, 좋아요. <laughs> 아이고, 멋지게 올라왔습니다. 완벽한 토종입니다. <laughs> 아, 이거 토종이 나오네요. 소문이 그냥 소문이 아닌 것 같습니다. 토종이 나옵니다. 아마 향붕어도 이 깊은 곳까지 적응된 아이들이 있을 겁니다. 향붕어가 나오면 또 어떤지 측선의 점이 어디 찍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 너는, 아우, 왜? 어? 어? 올라왔는데. 아이고야. 오늘 뭐 난리 날 것 같습니다. <laughs> 오, 꾸라지밥을 삐 뿌려 놓은 효과가 있네요. 아우, 꾸라지밥이라고 잘못 쓰여 있는 토종붕어가 환장하는. <laughs> 여기에 나오는 토종붕어는 전부 다 자생입니다. 여기는 토종붕어를 절대로 방류를 안 합니다. 아우, 지가 올라와서 완전히 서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보셨죠? 이게 딤플찌의 위력입니다.
이야.
자빠지지 않고 서 있습니다. <laughs> 아직도 여러분 딤플찌를 경험 안 해보셨죠? <laughs> 저도 깜짝깜짝 놀랍니다. 설마 이럴 줄은. <laughs> 내가 만들었지만 설마 이럴 줄. 부드러우면서도 끈적끈적하다. 이런 말이 어울리는지 모르는데 제가 느낀 표현은 그렇습니다. 부드러우면서도 끈적끈적하다. 오, 또 올라옵니다. 와, 이야, <laughs> 이야, 여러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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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향붕어 같은데요? 아, 올라와라, 올라와라. 오, 힘이, 오, 아, 어디 갔냐, 어디 갔냐. 아, 거기를 감았어. 야, 어휴, 턱 떨어져 나왔습니다. 아이고, 야. 아, 아유. 오! 오! 와! <laughs> 하늘을 찔렀는데. 와, 이게 왜 없지? 여러분들 보셨죠? 올라와서 그냥 자빠지지 않고 서 있습니다. <laughs> 이게 딤플찌의 위력입니다. 아, 근데 왜 뱉었을까? 어떤 녀석이지? 아, 이게 수심 깊은 곳에서 하니까 100% 올라오네요. <laughs> 멋집니다. 응? 이건 또 뭐냐? 오, 이거 웬일이야? 아, 얘들아. 오, 야. 오, 야. 오, 야. 야. 와.
여보, 오늘도 나는 낚시터로 출근합니다.
오.
무슨 소리, 이번에는 꼭 잡는다니까.
아오. 자, 마침
같이 가자.
향붕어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 오랜만에. 자, 향붕어 구별법을 같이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laughs>
지금은 낚시 세상.
한눈에 봐도 향붕어죠?
지금은 낚시
자, 이거는 뭐 한눈에 봐도 뭐 향붕어입니다. 향붕어인데 씨알이 한 40에 가까운 좀 못 먹어서 말랐네요. 자, 보십시오. 이 처음부터 이 측선에 있는 점들이 다 이렇게 앞에 붙어 있어. 앞에. 비늘 모양이 앞에, 비늘 모양이 앞에, 비늘 모양이 앞에. 끝에까지 전부 다 비늘 모양에 이렇게 앞에 찍혀 있는 것이 향붕어의 특징입니다. 아, 마침 향붕어가 나와줬네요. 여기는 거의 토종붕어가 나오는데 <laughs> 향붕어가 나와줬습니다. 이곳에서 녹화하기 전에 실험하면서 낚시를 해봤는데 거의 다 토종붕어가 나왔습니다. 수심 깊은 곳에. 근데 이 아이는 향붕어가 나왔습니다. 향붕어도 나옵니다. 여기. 향붕어도 오래 들어가서 오래 적응된 아이들은 여기 깊은 곳에서도 살 수 있습니다. 자, 한눈에 봐도 향붕어입니다. 자, 보내겠습니다. 잘 가라. 오이차. 반가운 곳은 이 녀석도 깊은 곳에 적응이 돼 있어서 찌가 쫙 올라왔습니다. 아, 또 하나 알았네요. 향붕어라도 찌 올림을 보려면 다른 낚시터, 양어장 낚시터, 관리형 낚시터 가서 향붕어 낚시를 할 때 찌 올림을 보려면 수심 깊은 곳으로 가라. 이게 정답인 것 같습니다. 다 올리네요. 오, 이것도 뭐냐? 와, 뭐 이건 뭐야? 와, 오, 토종 향붕어인가? 힘들어. 손 바꿔. <laughs> 아, 오, 아유, 이 녀석아. 아우, 힘들어. 와, 묵은 거라 나서, 아우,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아, 지금 나오니까, 자, 여러분들이 보기에도 한눈에 향붕어죠? <laughs> 야, 밑에 내려와서 그런지 향붕어가 43입니다. 43. <laughs> 어마어마한 놈이 나왔습니다. 자, 43짜리 향붕어가 나왔는데요.
이게 측선에 있는 요 점들이 있지 않습니까? 전부 다 비늘 앞쪽에 이렇게 다 찍혀 있습니다. 비늘 앞쪽에. 비늘 앞쪽에 다 찍혀 있죠? 비늘 앞쪽에. 비늘 앞쪽에 이렇게 비늘 앞에 점이 이렇게 찍혀 있습니다. 비늘 앞에. 모든 게 점이 비늘 앞에 찍혀 있습니다. 이게 향붕어입니다. 향붕어는 이렇게 한눈에 봐도 딱 향붕어입니다. 아, 어마어마하게 와서 컸네요. <laughs> 아, 자, 보내겠습니다. 잘 가라. 어휴. 이 녀석은 끌고 내려갔습니다. <laughs> 아, 참 재밌네요. 여러 가지 붕어를 연구할 수 있어서 또 좋습니다. 제가 <clears throat> 노지에서 가끔 보팅을 할 때는 비바의 스피돔을 탑니다. 아, 근데 이곳에서는 매일 이렇게 여기 있는데 제 중급 탈출 김철유 씨가 마그마의 최신형 엣지포트를 사가지고 여기다가 설치했습니다. 자기가 바깥으로 나갈 때는 끌고 나가고 설치해 놓고 여기서 연구하라고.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이 엣지포트도 수상자대도 짱짱하네요. fishing 눈이 많이 부십니다. 어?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오! 나무에 걸렸네요. 오! 향붕어구나. 야, 근데 씨알이 이렇게 크냐. 와. 오, 야. 오. <laughs> 여기 들어가 있는 향붕어는 다 어마어마합니다. 자, 바로 한번 보시고요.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것도 4자 향붕어입니다. 아이고, 어마어마합니다. <laughs> 잘 가라. 딱 한눈에 봐도 향붕어. <laughs> 오, 와, 이야. 와, 또 멋지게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오케이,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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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laughs> 여러분.
여기 향붕어들은 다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깊은 데서 자라나서 그런지. 자, 한번 보십시오. 향붕어. <laughs> 아, 직선의 점들이 전부 다 앞에 있죠. <laughs> 자, 가라. 잘 가라. 오, 와. 야, 또 멋지게. 한눈에 봐도 토종붕어입니다. <laughs> 한눈에 봐도 토종붕어가 나왔어요. <laughs> 아, 멋지게 올라오네요. 와. 아, 여러분. 한눈에 봐도 토종붕어. <laughs> 아이고, 씨알이 참 큽니다. 토종붕어가 또 나왔습니다. 아, 여러분. 자, 한눈에 봐도 토종붕어입니다. 한눈에 봐도. 아, 자, 멋진 놈이 나왔습니다. 일단 계측을 한번 하고요. 38.5 정도 나옵니다. 38.5가 나오는데요. 자, 토종붕어. 지금 한 38 정도가 나오는 붕어인데, 자, 보십시오. 여기 측선에 보면 점들이 처음 10개는 이렇게 앞쪽에, 비늘의 앞쪽에 이렇게 찍혀 있습니다. 앞쪽에. 앞쪽에. 그 다음에 중간 10개는 이거 정확하게 중간에 찍혀 있죠. 그죠? 중간에. 그 다음에 끝에는 저 끝에 이렇게 찍혀 있습니다. 비늘의 끝부분에 이렇게 찍혀 있습니다. 완벽한 토종붕어입니다. 38짜리. <laughs> 반갑다, 붕어야. 낚시를 오전에 낚시를 해봤습니다. 오전에 낚시를 해봤는데 6마리 정도가 나왔어요. 짬낚으로 3시간 정도 했는데 6마리 정도가 나왔습니다. 근데 딱 비율이 반반입니다. 이런 토종이 반. 야, 이것 좀 세워봐. 토종이 반, 향붕어가 반. 그래서 오히려 참 여러 가지 연구할 게 많구나. 입질의 비교도 한번 해보고, 아, 향붕어는 어떤지, 그 다음에 토종붕어는 어떤지. 역시 아, 제가 여기서 토종붕어 연구소를 차리기 잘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laughs> 자, 여러분, 자, 완벽한 우리의 토종붕어입니다. 여기는 지곡낚시터 계곡지. 여기 또 막은 지가 오래됐어요. 신갈저수지가 오염됐을 때 제가 20대 초반에 지곡리 저수지 가서 낚시를 하겠다라고 해서 버스를 타고 온 기억이 납니다. 자, 여기도 자생 토종붕어가 있습니다. 이렇게요. 한눈에 봐도 토종붕어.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하고 실험 마치겠습니다. 자, 이제 지감독은 토종붕어 연구소와 향붕어 연구소를 왔다 갔다 하면서 혹은 또 노지도 다니면서 여러 가지 재밌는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낚시! 화이팅! 잘 가라! 오이차.